개학이 늦춰지면서 신학기 준비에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예습을 하려고 해도 당장 교과서가 없어서 걱정인데 결국에는 교사들이 일일 택배원으로 나서거나 학교 운동장 드라이브스루 배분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유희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초등학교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차량들. 학생 명부에서 이름을 확인하고 한 바퀴 돌아 나오면 준비된 교과서를 받습니다. 개학 첫날 교실에서 나눠주던 교과서를 보호자들이 차량에 탄 채 각자 받아갑니다.
비대면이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가 나눠주시는 가장 좋은 방법이 드라이브 스루 방법을 채택해서 저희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교과서를 배부하고 있습니다.
개학이 한 달 넘게 늦어지면서 교과서를 미리 받아보고 싶어하는 학생과 학부모들이 늘어나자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교과서를 나눠주기 시작한 겁니다.
학원도 어디도 보내기 좀 불안해서 못 보내고 있는데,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도 같이 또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또 같이 수령이 가능하더라고요.
인근의 중학교 선생님들이 교실에 모여 교과서 꾸러미를 포장합니다. 학생들을 학교로 불러 모아 나눠주는 대신 선생님들이 차에 교과서를 싣고 배달에 나섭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학생들을 다수 모으기가 조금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선생님들께서 이제 개별적으로 전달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택에 사는 학생들에게는 집까지 찾아가 일일이 전달하고 대단지 아파트에는 관리 사무실에 교과서를 맡겨놓고 찾아가도록 했습니다.
저희 선생님이 학교에서 과제를 주시더라고요. 그때 교과서도 참조해서 하면 좋다고 했는데 이제 교과서 생겼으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사회적 거리두기가 엄중한 상황에서 신학기를 준비해야 하는 학교 현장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차질 없는 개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